지금부터 신선한 우유로 만드는 임실N치즈 제조 과정을 알아볼까요? 치즈를 만드는 첫 공정은 영양 손실 없이 세균을 없애기 위해 칠십오 도씨의 온도에서 십오 초간 살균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활력이 좋은 유산균을 넣고 발효를 시키는데, 이때 우유 속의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렌넷이라는 효소를 넣는데요. 이렇게 응고가 되면 커드라는 고체와 유청이라는 액체로 분리됩니다. 그 후 커드는 수분과 유청을 제거하여 스트레칭이 잘 되도록 만듭니다. 적당한 크기로 눌러 만든 커드는 냉각과 염지 공정으로 세균의 오염을 막고 치즈의 맛과 풍미를 좋게 만들어줍니다. 이후 마지막 단계인 숙성 건조 단계를 거치면 맛있는 치즈로 탄생되죠. 유제품은 충분한 살균과 냉각을 거쳐 유산균을 넣은 뒤 응고시키지 않고 사십 도씨 안팎의 적정한 온도에서 짧게는 세 시간에서 길게는 여섯 시간 동안 발효시킵니다. 발효가 된 요구르트는 다시 사 도씨로 냉각을 시킨 후 여기에 올리고당 또는 과일잼, 향신료 등을 첨가하면 맛있고 신선한 요구르트가 만들어지죠. 이와 같이 임실N치즈는 깨끗하고 엄격한 관리로 생산하여 신선함이 살아있는 채로 여러분께 전달됩니다.